안녕하세요. 고등학교 다니는 애들 둘을 키우고 있는 오십 대 여자입니다. 남편이 저더러 독한 X라는데 정말 제가 독한 X인가요? 이게 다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걸 자기도 뻔히 알면서. 그러다 결국 남편이랑 몇 날 며칠을 싸우다가 결국 이혼 얘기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솔직히 처음엔 애들 때문에라도 참고 살까 했거든요. 그런데 보자 보자 하니까 인간이 미쳐도 아주 제대로 미쳤구나 싶대요. 남편하고 전 대학에서 만났어요. 동갑이라서 그런지 처음부터 말도 잘 통했고 무엇보다도 남편이 저에게 잘 보이려고 엄청 노력을 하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그게 저도 싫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이 학년이 되면서는 진짜 사귀는 사이가 되었어요. 저희가 사귄다는 소식을 듣고는 주변 친구들과 선배들은 캠퍼스 커플이 얼마나 불편하고 위험한 줄 아냐며 저나 남편에게 경고 아닌 경고를 해주기도 했지만 둘 다 그런 게 귀에 들어오지 않을 만큼 서로 푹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남편의 군복무도 착실히 기다리며 자리를 잡았고 이후로 남편도 졸업 후 직장을 잡으면서 저희의 오랜 연애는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양쪽 집안에서도 서로의 존재를 진작부터 알고 있었기에 결혼까지 이르는 과정은 물흐르듯 무난하고 자연스럽게 흘러갔지요. 하지만 사는 문제가 그저 저와 남편 두 사람이 열심히만 한다고 뜻대로 흘러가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둘째를 임신하면서 입덧이 너무 심해서 제 발로 회사를 나오게 되었는데 그 일을 두고두고 후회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퇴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회사는 외국계 기업과 합병을 했는데 그로 인해 제가 다니던 회사는 업계에서 내놓으라 하는 위치까지 단박에 치고 올라갔거든요. 어떻게든 버티고만 있었다면 저도 몸값 좀 올라가고 그렇게 원하는 커리어우먼으로서의 경력을 이어갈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이야 그 또한 인생이고 그저 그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니었던 거다 하고 넘겨버릴 여유도 생겼지만 한참 먹고 살기 빡빡하던 시절에는 어찌할 바도 없으면서 그렇게 서운하고 억울한 기분이었답니다. 아무튼 제가 그렇게 회사를 나왔을 무렵 남편도 남편대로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남편은 특정 종교와 관련된 신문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구독자들의 후원으로 이어지다 보니 나라 경제가 안 좋아지면서 후원도 많이 끊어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몇 안 되는 직원들 중 기혼인 사람들은 관두고 미혼인 사람들은 그래도 훗날을 도모하며 버티고 그런 모양새가 되어가는 듯했어요. 그리고 저희 남편 또한 다른 기혼자들과 마찬가지로 가장의 무게 때문에 신문사에서 나오는 선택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나마 다행히 남편은 얼마 안가 이직에 성공하긴 했지만 그것도 그나마 전에 다니던 신문사보다 사정이 약간 나았을 뿐 저희 둘의 생활 자체가 크게 달라질 정도는 아니었지요.
그리고 사정이 그렇다 보니 저희는 친정으로부터 크고 작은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시부모님은 워낙 먼 지방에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셨는데 안타까워하시면서도 금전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실 형편은 못 되었어요. 하지만 친정에서는 제가 첫째를 키우며 둘째를 배에 품고 있는 동안 살림도 많이 도와주셨고 티를 안 내려고 조심을 했음에도 저희가 생활비 부족에 시달리는 게 뻔히 보였던 건지 그 당시에 이 년 동안 매달 칠십만 원씩 보내주시더라고요. 아주 큰 돈은 아니었어도 그나마 그 돈도 없었다면 사는 게 얼마나 지독했을지 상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리고 그런 힘든 시절을 이겨내기까지 한 저희 부부 사이에 조금씩 균열이 생긴 건 아이러니하게도 애들이 학교에 가고 남편이 새로운 회사에서 어느덧 안정적인 위치에 오르고 저 또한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면서였습니다. 남들 눈에는 드디어 저 집도 피는구나 그렇게 보여질 시기였는데 둘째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던 해, 그러니까 제 경력이 단절된 지 무려 팔 년 가까이 되던 때였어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연락하고 싶었지만 제 스스로 주눅이 들어 차마 연락하지 못했던 선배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사는지 가끔 소식은 들었다며 애 이야기로 아는 체를 하더니 자기가 이번에 창업을 하는데 저더러 같이 해볼 생각이 있냐대요. 자기도 애를 키우는 엄마다 보니 일부러 애 엄마들만 뽑아서 한번 큰 뜻을 이뤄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면서요. 생각지도 못한 상황과 제안에 저는 너무 놀랐지만 왠지 이걸 거절하면 제 인생에 다시 사회로 복귀할 기회가 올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앞뒤 재고 그런 것도 없이 무턱대고 하겠다 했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이막이 시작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제가 다시 직장을 다니게 된 걸 저만큼이나 기뻐한 사람은 남편이 아닌 친정부모님이셨습니다. 아쉬울 것 없이 가르칠 만큼 가르쳐놓은 딸이 어쩌다 집에서 애만 키우는 게 참으로 딱하고 안쓰러웠다면서 그동안 차마 내보이지 못했던 속내를 꺼내놓으시는 친정부모님을 보고 있으니 죄스러운 마음과 동시에 더 열심히 잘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썩 좋지 않았습니다. 축하는 해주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뜨뜻미지근했달까요. 일을 시작한 이후로 저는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를 만큼 빡빡하고 바쁜 생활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리저리 사람들과의 만남도 많아졌고 모임 형태의 자리도 많이 늘었지요. 좋고 싫고를 떠나서 대부분은 빠질 수 없고 빠지고 싶지 않은 일들의 연속이었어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저는 가능한 부부 동반으로 자리를 만들어 어떻게든 남편과 같이 다니려고 했습니다. 유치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남편에게 인정받고 싶었거든요. 이제 이혼할 남편이니 얼굴에 침을 뱉던지 말던지 솔직히 이 이야기를 하면 남들이 제 남편을 어떻게 볼지 안 봐도 뻔해서 어디다 말도 못했는데 남편은 마치 제가 사업한다며 거들먹거리는 여자들을 만나서 어디 볕 좋은 테라스에 앉아 커피나 홀짝이며 시간을 보내는 정도로 여기고 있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의 속 좁은 사고방식이 너무 부끄럽고 창피했지요. 그래서 더더욱 제가 하루하루를 얼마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지내는지 보여주려고 했어요. 한편 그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 애들이 중학교 들어갈 때는 돈이 제법 모였더라고요. 저는 통장을 일곱 개로 쪼개서 적금을 들어가며 재산을 불리는 재미에 흠뻑 취해 있었습니다. 이 통장으론 첫째, 둘째 유학도 보내고, 이 통장으론 몇 년 뒤에 차도 새로 바꾸고, 이 통장으론 남편하고 유럽 여행도 가보고, 이루어질지 어쩔지도 모르는 목표들을 세우고 하루하루 정말 악착같이 살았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버는 놈 따로 있고 쓰는 놈 따로 있다더니 신우가 도와달라며 연락을 해왔네요. 남편하고 나이 차이가 제법 나는 신우는 결혼한 지 사 년 차였어요. 저하고의 관계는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정도였고요. 그런데 회사 생활로 스트레스가 심해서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며 이참에 회사를 그만두고 카페를 차리기로 했다는 소식을 전하더군요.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어린애도 아니고 얼마나 고심하고 내린 결정일까 싶어서 응원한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로 신우가 남편을 통해서 혹시 돈을 좀 빌려줄 수 있겠냐고 물어왔어요. 카페를 창업하려면 못해도 육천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중 삼천을 저희에게 빌리려고 하더라고요. 나머지는 자기들이 모아둔 돈과 시부모님께 손을 벌리기로 했다면서요. 당연히 내키지 않았고 솔직히 말하자면 싫었어요. 이유를 떠나서 저도 허리띠 졸라가며 죽기 살기로 모은 돈인데 언젠가 돌려받을 돈이라곤 해도 그냥 제 손을 떠나는 자체가 싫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 인정이 있네 없네? 하루가 멀다 하고 사람 피를 말리려고 작정이라도 한 건지 닥달을 해대니 급기야는 애들도 저희가 돈 때문에 싸우는 걸 알아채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빌려주게 되었어요. 통장 일곱 개 중 두 개를 깨서요. 그리고 이후로 제가 이자 한 푼을 받은 것도 아니고 행여나 돈 빌려주고 생색낸다, 치사하다 그딴 소리나 들을까 싶어서 한마디 말도 안 하고 기다렸습니다. 빌려갈 때 삼 년 안에 갚겠다고 호언장담을 했기에 그 말만 믿고 기다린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장사하는 거 딱 반년 지켜보니까 그때부터 이미 불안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카페를 한다고 해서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하다못해 바리스타 자격증이라도 하나 따놨을 줄 알았는데 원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어디서 대량으로 떼다가 쓰고 과일도 대형마트에서 대충 사다 쓰고 손님이 안 오니 회전율이 떨어지고 그러니 커피며 케이크며 뭐 하나 신선한 게 없고 한마디로 악순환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단골이래봤자 지인 장사 좀 하다가 삼 년 만에 준다는 돈도 안 주더라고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언젠가 딱 한 번 돈은 언제 줄 거냐고 물었는데 없는데 어떻게 주냐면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라니까요. 그러다 결국 작년에 가게 접기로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전후 이때가 아니면 절대로 못 받겠다 싶어서 신우에게 보증금 나오면 그 돈으로 제 돈 삼천만 원 달라고 했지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독해도 너무 독하다면서 가게 망해서 속도 안 좋은 애한테 그 돈을 기어이 받아야겠냐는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가족인데 신우가 어디 야반도주할 것도 아니고 살아날 기회를 줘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요. 그래서 됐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했어요. 빌려주기 싫다는 거 당신이 하도 고집을 피워서 빌려주긴 했지만 내가 내 돈 빌려주고 그거 못 돌려받을까봐 얼마나 많은 날들을 밤잠도 제대로 못 이룬지 알기나 하냐고. 애들도 벌써 그때보다 클 만큼 컸겠다. 애들 교육 때문에 할 말 못하고 그럴 시기는 지났다 싶어서 저도 지지 않고 맞섰네요. 그리고 결국 신우한테 돈 삼천만 원 받아냈지요. 고맙다는 말은커녕 하다못해 언니 그래도 돈 잘 썼어요. 그 말 한마디도 없더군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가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듣고 온 건지 이번엔 네일 가게를 하겠답니다. 문득 커피 때 지켜본 게 생각이 나서 제가 신우더러 아가씨 그럼 네일 자격증이라도 따서 다른 가게에서 일을 좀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그래도 사장 소리 들은 게 몇 년인데 어떻게 남의 밑에서 일을 하냐면서 자기 가게를 차릴 거랍니다. 아직 정신을 덜 차렸네 싶어서 뭐라고 더 말하기도 싫더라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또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갚은 삼천만 원 다시 돌려달랍니다. 그걸로 가게 차려야 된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누가 들으면 아가씨 돈 제가 빌려간 줄 알겠다고 아무튼 이번엔 못 빌려준다고 했어요. 솔직히 이번에 또 빌려줬다가는 못 받을 게 뻔했고 설령 받을 수 있다고 해도 그간 했던 마음고생을 생각하면 엄두가 나질 않았지요. 그리고 제 속을 읽은 건지 신우가 이번엔 다르다면서 꼭 성공할 거라고 그러면 지난번에 못 준 이자까지 이십 퍼센트 쳐서 주겠다나요. 하지만 제가 무슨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그런 말장난에 넘어갈 리가 없었지요. 정말 미안한데 이제 애들도 곧 대학에 갈 나이고 그래서 안 된다고 딱 잘랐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저희 남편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한 건지 남편이 생난리를 치더라고요. 저더러 너는 사업한답시고 하루가 멀다 하고 사람들 만나 희희낙낙하면서 왜 자기 동생한테는 남의 밑에서 일을 하라는 둥, 자격증이니 뭐니 따라는 둥 잔소리를 하냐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신우가 하겠다는 일이 자격증이 필요하니까 따는 게 좋겠다고 한마디 한 게 그렇게 욕먹을 짓이냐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일하는 분야도 자격증이 필요하고 나도 다 땄다고, 근데 당신이 관심이 없어서 모르는 거라고 쏘아붙이기도 했지요. 실제로 애들하고 남편 다 자는 새벽이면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러느라 하루에 세네 시간도 못 잔 날이 수두룩이었는데 말이에요. 남편은 돈은 너만 벌었냐면서 자기도 벌어왔으니 신우에게 삼천만 원 정도 빌려주는 건 저 혼자 결정할 일이 아니라고 계속해서 돈을 내놓으라고 절 닥달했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 가까운 결혼 생활 동안 남편과 제가 벌어온 돈을 놓고 비교하자면 제 스스로 호구 인증하는 것 같아서 말하기가 참으로 망설이집니다만 삼 대 칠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서도 시댁에 한 달도 빼놓지 않고 용돈까지 챙겨드렸으니 그나마 남편이 자격지심이 있을 땐 고마워하기라도 했는데 이젠 자격지심을 넘어서 아예 철면피가 되어버린 건지 혼란스러웠네요. 그리고 급기야 남편이 먼저 이혼을 하게 되면 재산분할이 어떻고 하는 소리를 꺼냈습니다. 애들도 있고 그래서 저도 몇 번이나 욱하고 이혼 소리가 나올 뻔한 걸 누르고 또 누르고 있었는데 남편이 먼저 그 소리를 꺼내다니 기도 안 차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래, 그 이혼 하자고 했습니다. 해서 당신 몫 가져간 다음에 그 돈으로 신우한테 가게를 차려주던지 집을 사주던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도 그럴 거라면서 재산분할해서 땅 사가지고 집 짓고 인간답게 살아보겠다나요. 저 때문에 갖고 싶은 것도 한번 제대로 못 사보고 외제차 한번 못 끌어봤다는 헛소리를 해대면서 말이에요. 어이가 없어서. 그리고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재산분할에서 제가 재산기여도 팔십오 퍼센트를 인정받아 대부분의 재산은 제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세세하게 나열할 순 없지만 시작부터 친정에서 준 도움부터 시작해서 제 현재 수입까지 비춰봤을 때 남편이랑 오십 대 오십은 처음부터 가당치도 않았다고 생각해요. 남편은 결과를 인정할 수 없다, 받아들일 수 없다며 악을 썼고 저더러 끝까지 싸워보자 했지만 당장 신우가 지 오빠가 이혼을 하든 말든 빨리 돈 달라고 난리지, 변호사 비용도 장난이 아니지, 그러니까 더는 덤벼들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며칠 전 저희는 완전히 남남이 되었어요. 그런데 웃긴 건 남편은 아직 자기에게 무슨 기회가 남았다고 생각하는 눈치입니다. 법적으로 이혼만 했을 뿐 애들도 있으니 친구처럼 살면 되는 거 아니겠냐는 헛소리를 하면서 지발로 나갈 땐 언제고 다시 집으로 기어들어올 생각을 하더라니까요. 물론 비밀번호는 애저녁에 바꿨고 곧 이사할 생각이에요.
애들도 이미 클 만큼 커서 뭐 지 아빠를 미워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부부가 살다가 안 맞으면 이혼도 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저희라서 좀 아쉽지만 어쩌겠냐는 식이더라고요. 여담이지만 요즘 애들이 쿨하다더니 저희 애들도 그런 건지. 아무튼 어떻게 끝내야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결혼까지는 모르겠지만 애들 대학 보내고 사람 구실하게 만들 정도의 능력은 있거든요. 제 노후도 그럭저럭 자신 있고요. 그래서 제 자신에 대해서는 별 걱정도 없고 한편으론 솔직히 후련한 마음도 듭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았고 더 이상 바꿀 수 없는 현실을 후회하며 시간을 낭비하는 짓은 안 할 거예요.